저희 서울베스트외과는 주로 갑상선 검진과 갑상선암으로 의심되는 결절에 대한 조직검사를 주로 시행하는 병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갑상선암이 진단되신 분들은 수술적 절제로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상급병원으로 의뢰를 하게 되는데요. 상급병원에 의뢰를 하기 위해서는 환자분들이 저희 병원에서 시행하셨던 영상검사나 조직검사 결과와 차트 등을 첨부해서 상급병원의 진료 의뢰서를 발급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 자료를 다 가지고 저희의 협력병원인 서울대학교 병원 또는 분당서울대학교 병원, 서울시립 보라매 병원으로 의뢰를 해드리게 됩니다. 저는 분당서울대학교 병원 갑상선 내분비외과에서 교수로 재직하였는데요. 교수로 있는 동안 갑상선암의 수술을 주로 집도하였고, 전체적으로 갑상선암 수술은 약 천오백 건 정도로 집도하였고, 그 중에서도 로봇을 이용해서 흉터 없이 내시경적으로 하는 수술을 약 오백 건 정도 집도하였습니다. 이 경험을 살려서 서울베스트외과에서는 비수술적 치료에 더 집중하고 있고, 흉터를 남기지 않은 고주파 시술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